안녕하세요, 제피리 여러분, 재나입니다. 안녕. <laughs> 모두 안녕히 잘 지내고 계셨나요? 근 한 달 만의 영상이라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궁금하네요. 음. 저의 지난 한 달은 좀 길었던 것 같아요. 음, 눈에 띄게 달라진 불어난 몸으로 자존감이 바닥이 나서 거울을 봐도 속상하고 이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내는 것 또한 정말 큰 어려움을 겪었던 한 달이에요. 그러다 보니 제 스스로 끝없는 바닥으로 끌어내리는 느낌을 제일 많이 느끼고 받았던 것 같아요. 내가 낳은 아이에게 언제나 예쁘고 멋진 엄마가 되고 싶은 마음은 한가득인데 막상 무엇도 시도조차를 하지 않는 제가 너무 한심스럽더라고요. 이게 생각만 하고 실천을 하지 않으면 언제나 영일 뿐이고 그 영에 십을 곱하고 백을 곱한다 해도 결국은 영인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일이 돼보려고 시작을 했습니다. 제가 일이 되는 첫 번째는 다이어트입니다. 마음 급하게 앞서가려다 망가지는 제가 아닌 차분히 한 단계씩 하기 위해서 하루에 땅끄부부 채널의 매운맛 버전 삼십 분과 식단은 하루 총 밥량은 아침 백 그램, 점심 백 그램으로 총 이백을 맞추고 저녁은 샐러드만 먹으며 지냈어요. 근데 여러분, 갑자기 이렇게 식단을 맞추면서 전신 유산소를 하니까 하혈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산후관리를 제대로 못해 엉망인 제 몸에 갑작스러운 운동을 더하기보다는 식단을 맞추며 콜레올로지를 같이 먹어줬어요. 사실 이 콜레올로지는 서현님이 너무 예쁘시고 이 제품으로 관리한다는 말에 복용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 갑자기 시작된 다이어트로 배도 많이 아프고 전체적으로 기력이 많이 없었어요. 근데 이걸 먹고 삼 일 정도 되니 배변도 편해지고 전체적으로 몸이 피곤한 기분이 덜 하더라고요. 그렇게 한 달을 꾸준히 함께 해준 이 콜레올로지, 현재 저와 함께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저의 동지, 저희 동생도 저 먹는 거 보고 따라서 먹고 있어요.
뭐라고? <laughs> 조명 필요 없어. 지금 여동생들 놀러 왔는데 너무 웃겨. 나 있는데 얘도 있어.
그게 여동생들의 특징이야. 좋다는 거 다 따라하는 거.
야, 요즘에 손민순 한다고 하면 너무 옛날 말이야?
언니,
어?
나도 옛날 사람이라 몰라. 왜냐면 고등학교 졸업한 지가 몇 년째니 지금.
나 이제 십 년째.
내가 너한테 이거 먹어도 괜찮다고 한 게 다른 보조제들이랑 달리 비타민 B군이 많이 들어가 있대. 그래서 장기간 복용해도 괜찮대, 이거는. 그래서 너도 나도 지금 다이어트 기간이잖아. 너 지금 몇 킬로 빼었어?
사 킬로그램.
사 킬로 빠졌어. 나 삼 킬로 빠졌어. 이걸 먹으면서 운동을 하면 그 체지방 관리하는 거를 조금 잡아줘서 제대로 잡아주니까 운동할 때 더 시너지 효과가 올라오는 거야. 이것저것 영양제 안 먹어도 되는 게 이게 비타민이랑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영양제 이것저것 챙겨 먹을 필요 없이 그냥 이거 먹으면 되는 거지. 먹으면서 다이어트 케어까지 같이 된다는데 얼마나 좋아. 그리고 이, 뭐 하루에 아침에 한 번, 저녁에 한 번, 뭐 점심 먹고 한 번 이러면 너무 정신없는데 이거는 딱 한 번만 하루에 한 번, 두 정만 먹으면 되니까 얼마나 간편해. 너 하루 야채 이런 거 먹잖아.
안 먹어.
왜? 요즘은 안 먹어?
응.
근데 요거 먹으면은 괜찮아. 왜냐 이게 부원료가 야채 혼합, 농축, 분말이 사용돼가지고 당근, 돼지감자, 호박, 샐러리 이런 게 이 부원료로 들어가 있대.
아, 샐러리 극혐.
그러니까 샐러리를 못 먹잖아. 근데 요거는 그 야채를 이 특별한 비율로 만들어진 거라서 먹기 좋다는 거지. 이거 두 알 먹었는데 샐러리 냄새나? 안 나잖아. 오나 이거 근데 언니가 진심으로 하는 말인데 꾸준히만 먹어. 사람이 꾸준히 하지 못해서 뭐든 못하는 거야. 이게 주 원료가 콜레우스 포스 콜리 추출물이 주 원료인데 요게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이래. 그게 일일 최대량이 꽉꽉 채워서 만들어진 거래.
나 체지방 비만이야.
그니까 체지방 비만인 사람들한테 먹으면 좋다니까. 네가 운동을 하고 식단을 하고 있을 때 이걸 먹어서 무조건 백 퍼센트 빠진다가 아니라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니까 먹으면서 운동을 하거나 식단을 하면 더 좋다는 거지. 그래서 이걸 먹고 나는 또 열심히 편집을 해야지. 열심히 편집을 하겠습니다. 안녕.
그렇게 열심히 했던 삼월이 지나고 현재 사월, 저는 감량에 성공하여 곧 오십 킬로그램대로 진입 예정인 막 이제 일이 된 재나입니다. 아마도 가능성이 생긴 거겠죠? 이 영상을 올리는 오늘은 참 날이 따뜻하네요. 따뜻한 봄날이 오면 곧 여름이 올 테고 점점 더 옷이 가벼워지겠죠? 앞으로도 꾸준히 복용하며 식단과 함께 운동을 병행해 볼게요. 저를 가두던 이 마음이 제 살과 함께 사라졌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앞으로도 영상으로 더 많이 보여드릴게요. 그럼 오늘의 일기 끝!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채필이 안녕.